평택 브레인시티 수자인 특별한 조건. 선착순 일부 세대 한정, 입주 시까지 계약금 500만원 끝. 주변 시세보다 착한 분양가. 초기 자금 부담 적어서 투자나 내 집 마련 최고의 기회. 브레인시티 내 마지막 기회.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 바로 옆자리. 대한민국 4차 산업의 차세대 중심지. 6.27 대출 규제 미 적용, 삼성전자 풀 가동, P5 공장 건립 호재로. 평택 미분양 관리 지역 해제. 브레인시티 아주대병원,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예정. 2028년 지제역 GTX 수원발 KTX 예정. 6.27 대출 규제 미 적용, 분양가 상한제 프리미엄과 입주 시까지 계약금 500만원, 11가지 무상 옵션 제공. 브레인시티 수자인 입주 전 전매 가능하며 주변 개발 호재로 입주 시점에는 미래가치 상승. 500만원으로 내 집 마련 기회 꼭 잡으세요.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, 특별 이벤트 제공. 감사합니다.